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육안검사의 끝판왕, 끝판왕, 최종 마무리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앞전 영상들을 보면은 이제 육안검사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해서 해놓은 것들이 이제 있는데, 거기를 조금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강사분들 그 촬영하는 것들을 좀 보면 자기만의 비법, 소스 이런 것들은 좀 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그래요. 오프라인으로 실제 수업을 할 때 제가 순서를 갖다가 한다든가 아니면 어떠한 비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은 이제 촬영을 좀 하지 않는데, 이 부분은 뭐 비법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지나가는 내용이다 보니까 어 좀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만 좀 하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제어판 내부에서 틀리는 중복돼서 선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뭐가 잘못된 것이 빠진 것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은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소개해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일단 앞쪽에서 제가 촬영을 했던 기본적인 패턴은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원부 체크라든가 위아래 체크하는 거 이런 것들은 똑같은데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영상을 좀 줌 시켜서 제어판 내부 쪽 이제 좀 당겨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외부 쪽에 그 외관 검사, 어, 외관 검사를 갖다가 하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 이제 제어판 내부가 이제 중요한 거니까 이 내부 중심으로 이제 볼 거고요. 지금 여기에 도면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공개 도면 십 번, 어, 엘에스 도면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기본적인 육안 검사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세 단계로 얘기를 해서 먼저 첫 번째, 위아래쪽 선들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 요렇게 쭉 이제 들어갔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이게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마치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작업을 하면 옆 칸에다가 해놓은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손으로 이렇게 따라서 하든가 아니면 저처럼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한다거나 꼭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 단자도 전부 다 일일이 확인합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전원부 검사예요. 전원부 검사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차단기를 올려놓고 벨 테스터를 갖다가 체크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퓨즈 위아래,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나오는 퓨즈는 요 퓨즈는 아니죠. 어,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연습, 학생들이 이제 많이 연습을 하다가 보니까 너무 잘 망가지기 때문에 이제 요 퓨즈를 씁니다. 위아래 체크하는 거예요. 위아래 벨 테스트 B 소리가 나도록 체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십이 핀들, 십이 핀 소켓들은 전원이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나머지 릴레이, 타이머, 플리커 얘네들은 이 번, 칠 번 들어가는 것들 선이 꽂혀 있는지 안 꽂혀 있는지 꼭 확인하고요. 에프엘에스 같은 경우는 오 번, 육 번이죠. 그거만 좀 기억해 두시면 되시고 얘네들은 이 번, 칠 번 확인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핀 번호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죠. 일 번에 선이 꽂혀 있으면 삼 번 또는 사 번에 반드시 꽂혀야 돼요. 릴레이는요. 팔 번에 꽂혀 있으면 육 번 또는 오 번에 반드시 꽂혀 있어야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도면을 보고요. 내가 작업을 한 도면을 보고 이때 여기가 예를 들어 릴레이 일 번이다. 그럼 릴레이 일 번에 일 번, 삼 번 핀번호 확인해야 돼요. 일 번, 삼 번 A 접점이네. 어, 일 번, 삼 번 맞네. 그래서 삼 번에 제대로 꽂혀 있는지 확인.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아래쪽 이제 한번 가볼까요? 아래쪽에 보면은 아, 오른쪽이죠. 팔 번, 육 번입니다. A 접점 팔 번, 육 번이니까 팔 번에 육 번 꽂혀 있는지 확인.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면을 보면서 일일이 확인하는 거예요. 일, 삼, 사, 팔, 육, 오. 그 다음에 타이머는 사 번이 안 들어가죠. 타이머는 절대로 사 번이 안 들어간다. 어, 그 다음에 플리커는 일, 삼, 사 자체가 없죠. 그래서 그거를 기본적 베이스로 깔고 가셔야 되고 얘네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오늘 수업의 본격적인 게 바로 요거죠. 그게 뭐냐면 중복선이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중복선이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냥 새 도면을 제가 이제 가지고 왔고, 우리 작업을 할 때 쓰는 거는 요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을 거예요. 핀번호가 써져 있는 거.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데 예를 들겠습니다. 어떤 식이냐면 이런 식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많이들 틀리시는 거. 자, 먼저 여기 봅니다. 퓨즈에서 출발을 해요. 그럼 퓨즈는, 퓨즈는 자석으로 꽂으면 여기에요. 퓨즈. 그 다음에 퓨즈에서 이오씨알 십 번, 이오씨알 십 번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연결되어 있는 데가 이오씨알 육 번이죠. 요렇게. 그러면 지금 퓨즈 이오씨알 십 번, 이오씨알 육 번 요렇게 이제 세 개가 되는데, 죄송합니다. 육 번이요. 자, 여기 퓨즈에서 세 개 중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처음 시작과 끝은 반드시 한 가닥이죠. 시작과 끝은 무조건 한 가닥이에요. 그러면 중간에 거치는 것들은 전부 다 몇 가닥이에요? 두 가닥이죠. 두 가닥.
그러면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육 번, 그 다음에 십 번은 두 가닥. 그러면 이건 정상회로예요. 만약에 육 번에 두 가닥이 꽂혀 있어요. 그러면 여기 한 가닥이고 여기가 또 한 가닥이 꽂혀 있으면 추가로 선이 들어간 겁니다. 추가로 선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 선을 따라가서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중복회로 찾는 방법입니다. 자, 하나 더 아래쪽 회로 한번 해볼게요. 아래쪽 회로는 전부 다 자석이 몇 개가 들어가냐면 열 개가 들어가죠. 아래쪽 회로. 자, 먼저 아래쪽 회로에서 공통, 공통으로 들어가는 건 무조건 두 개입니다. 우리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전원부 아래쪽에 해당하는 거는 무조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십 번, 엘에스 십 번 도면에서는 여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예요. 이 두 개가, 이 두 개가 공통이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되죠. 이오씨알 십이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칠 번, 릴레이 칠 번, 퓨즈 오른쪽, 그 다음에 엠씨 십이 번, 엠씨 십이 번, 그 다음에 타이머 칠 번, 타이머 칠 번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게 총 열 개인데요. 총 열 개인데 시작과 끝은 무조건 한 가닥씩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는 무조건 두 가닥씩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여기가 한 가닥이고요. 색깔을 바꿔 놓을게요. 여기 한 가닥이고 나머지 쭉 두 가닥이고 마지막에 선, 여기가 한 가닥이에요. 지금 여기 요거 한 가닥, 나머지 두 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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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가닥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연결되는 이 아래쪽 회로, 여기 얘기하는 거죠. 요렇게 여기에서 중간에 한 가닥이 더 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머지 두 가닥이 해야 되는데 하나만 있다. 그러면 뭐예요? 빠진 거죠. 어, 선이 들어갔어야 돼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복 회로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 가운데입니다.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 자, 색깔로 제가 체크를 좀 할게요. 여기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여기입니다. 자, 지금 여기를요. 여기를 제가 자석으로 이제 찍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푸시 버튼 여기가 삼 번 여기고요. 삼 번. 그 다음에 릴레이 삼 번.
릴레이 삼 번, 엑스 원 삼 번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엑스 원의 이 번, 그 다음에 엘에스 원 아래쪽 여기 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타이머 팔 번, 타이머 일 번이네요. 타이머 일 번에 팔 번, 팔 번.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찍어 놓은 거 여기서부터 출발해 갖고 쭉 되어 있는 데를 지금 보면 여기 지금 한 가닥이고요. 여기 한 가닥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한 가닥이네요. 여기 한 가닥, 그 다음에 여기에요. 그러면 시작과 끝 한 가닥으로만 되어 있는 곳은 요거 두 개, 나머지 요 세 개는 무조건 몇 가닥이 된다? 두 가닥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가닥. 그래서 근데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한 가닥만 꽂혔다. 여기가 한 가닥만 꽂혔다. 여기가 한 가닥만 꽂혔다. 그러면 선이 빠진 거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한 가닥씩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 요 위치가 요 위치가 두 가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위치가. 그러면 이 네 군데 중에 한 군데가 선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간 거죠. 그래서 요렇게 중복회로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중복회로 하는 거, 선이 한, 처음과 끝은 한 가닥이고 나머지는 두 가닥씩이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육안검사에서 잡아내는 거는 잘 못하세요. 그리고 이거 자체를 아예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중복회로를 잡아내는 방법을 몇 번만 연습하시면 이 제어판 내부 회로는 절대로 안 틀립니다. 요거까지 할 줄 아시면. 그래서 요렇게 중복회로 잡아내는 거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